에너지와 관련된 것 좀 많이 했던 것 같아. 에너지가 높은 게 안정하냐, 에너지가 낮은 게 안정하냐. 에너지가 낮은 게 안정해요. 어? 상식적으로. 어? 그래서 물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즉 포텐셜 에너지가 낮은 쪽으로 흐른다. 어? 이거 자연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과학자들이 알아낸 거예요. 또 자연의 현상, 안정해지려고 해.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뭐야? 에너지가 낮아져서 안정해지려고 한다. 근데 에너지가 제일 낮은 데가 어디야? 여기잖아. 우리 에너지는 스칼라인 거 알죠? 예전에 했던 것 같아. 영 미터 위쪽으로 갈수록 낮은 거지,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방향 아니죠, 이거. 마이너스면 음수고, 음수면 이제 낮은, 음수가 클수록 낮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결합이 형성된다. 전체 에너지 변화라고 돼 있잖아요. 전체 에너지. 어, 그래서 전체 에너지가 가장 낮은데 여기서 결합이 형성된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거만 알면 돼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애는 누구냐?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고, 얘 밑에 있는 애는 뭐냐? 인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다. 이게 뭔 얘기냐? 이것도 외우세요. 얘는 위에 건 반발력, 밑에 거는 인력. 근데 밑에가 인력은 왜 에너지 감소하고 위에 반발력은 왜 가까울수록, 이거 거리예요. 이온 간 거리. 왜 가까울수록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는 증가할까? 자, 이건 이제 물리라서 물리랑 좀 같이 해야 돼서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지금 설명 지금 하는 거 물리인데 좀 어렵지만 최대한 아, 좀 쉽게 설명하면 일이 뭐지? 일? 힘 곱하기 이동 거죠. 힘써서 움직이면 일했다 그래. 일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에너지가 뭐죠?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야, 그지? 자, 여기서 필요한 것만 할게요. 그냥 필요한 것만. 힘이 일을 하면 에너지가 감소해요, 감소. 근데 일을 받으면 에너지는 증가해. 자, 요거만 알면 돼요. 자, 요거만 알면 돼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선생님이 보통 이거 일을, 에너지를 이거 능력이니까 돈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돈. 둘 다 단위가 같죠. 일은 더블유 줄이고 에너지는 E고 줄이죠.
자, 에너지가 천 줄 있어. 그럼 얼마 몇 줄에 일을 할 수 있지? 최대 천 줄에 일을 할 수 있지. 이게 안 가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해. 돈, 물건. 야, 선생님이 돈이 천 원 있어. 그럼 물건 얼마씩 살 수 있어? 천 원씩 살 수 있죠. 그지? 어, 그 다음, 예. 내가 천 줄에 일을 했어. 그럼 에너지 얼마 썼을까? 천 줄에 에너지 썼으니까 천 줄에 에너지가 감소했겠지. 뭐 아니면 내가 돈 천 원어치 물건을 샀어요. 그럼 돈 얼마 썼어? 천 원 썼으니까 천 원이 줄었겠지. 뭐 똑같은 얘기야. 에? 음. 자, 잘 봐, 이제 그러면. 자, 선생님 봐봐. 여기 지우개 봐봐. 야, 봐, 지우개. 자, 지우개 지금 그림으로 할게요. 지우개 지금 중력은 아래쪽으로 작용하고 있어. 지우개한테 중력은, 그지? 맞냐? 맞잖아, 그지? 근데 내가 지금 힘을 이렇게 줄 거야, 힘을. 나는 힘을 위로. 즉, 들어 올릴 거야. 자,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들어 올렸어, 힘 줘서. 들어 올렸어. 나는 일을 했지. 얘한테. 힘줘서 움직였으니까 얘가. 그럼 나는 일한 만큼 에너지 썼겠죠? 그럼 나는 에너지가 늘었을까, 줄었을까? 나는 에너지가 줄었겠지. 일했으니까. 그잖아. 내가 돈을 썼어, 물건 사는데. 돈을 썼어. 나 돈이 줄었겠지. 그 얘기야. 어? 일했으니까 에너지 줄어요. 나는 줄어. 하지만, 자, 얘 뭔가 에너지 늘어나지 않냐? 일 받은 놈은 에너지가 늘어나. 그치? 뭔가 늘어나고 있지, 지금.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늘어나죠. 위치 에너지가 늘어난다고 그러지, 보통. 네? 자, 얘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이동거리. 힘과 이동거리가 같아. 그럼 얘는 일을 한 거야. 따라서 이 힘은 일을 했으니까, 이 힘은 지금 일을 했으니까 이 힘이, 이 힘에 관련된 에너지는 감소하는 거야. 맞아요? 맞지? 맞지? 내가 준 힘이잖아, 이게. 하지만 얘는 뭐야, 지금 얘는? 이 힘은 지금 얘 이동거리와 반대야, 지금. 그래서 얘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힘에 관련된 에너지는 증가해. 맞지? 맞잖아. 중력 포텐셜 에너지 증가하잖아, 계속. 어? 자, 그거예요. 자, 보자. 이제 쉬워, 이제 그러면. 양이온하고 음이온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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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거밖에 못하겠네. 양이온이 있고 음이온이 있는데 좀 멀리 있어. 여기다 합시다. 그럼 힘도 적게 작용하겠죠. 전기력. 그래, 안 그래? 전기력식 어떻게 돼요? 전기력. 그래서 전기력, 힘. 전기력은 거리의 제곱의 두 전하량의 곱인데, 이 이온들의 전하량은 거리 관계없이 일정하단 말이야. 근데 결국 거리가 결정하죠. 거리가 가까워지면 힘이 세지겠죠? 근데 거리가 머니까 힘이 약하겠지, 지금. 그 얘기야. 응? 어쨌든 이 힘 때문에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얘네들이 점점 가까워질 거야. 그치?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왔다 합시다. 여기 있다 내가. 어휴, 많이 가까워졌네. 그럼 힘도 어떻게 될까? 아까보다 세지겠죠? 네? 그지? 자, 여기서까지 오는 동안 얘 인력, 노란색으로 해야지. 얘 인력은 일을 했냐 안 했냐? 이 인력이 잡아당긴 거지. 인력 방향으로 오고 있지. 인력은 일을 했지. 그럼 인력은 왜 일을 했으니까 에너지가 증가하겠어, 감소하겠어? 감소하겠죠. 그래서 인력에 의한 에너지는 감소하는 거야. 왜? 인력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 얘들이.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좀 많이 가까워지잖아? 그러면 반발력, 물론 인력도 있지만 반발력이 생겨. 반발력은 선생님이 이쪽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발력은 왜 생기지? 얘 아무리 양이온이어도 얘, 아, 양이온이어도 전자가 있어요. 아무리 얘가 음이온이어도 양성자가 있어. 그럼 기본적으로 얘 전자 전자하고 얘 양성자 양성자들은 반발하게 돼 있어요. 그죠? 응? 얘가 양이온 음이온이지만 이 안에 플러스 플러스 있고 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서로 반발해요. 그래서 너무 가까우면 반발력이 점점 커진다고. 거리가 가까워지니까 플러스 플러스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응? 자, 근데 이 반발력은 지금 어디로 작용하니? 얘네들이 계속 가까워지잖아. 가까워지는 건 이건데 반발력은 지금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리가 반대니까 얘는 한 일이 없어요. 힘만 계속 증가하는 게 일을 받고 있는 거지. 그래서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야. 알겠냐? 알겠어요? 자, 그럼 정리했지. 자, 이해 갔으면 이제 제가 지금부터 이제 뭐야? 이렇게 안 나와. 왜 얘는 에너지가 감소하고 얘는 에너지가 왜 증가하냐? 안 나와. 안 나와. 몇 설명했죠, 근데? 자, 지금 이렇게 하면 돼. 이의 그래프는 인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야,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야. 얘는 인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죠. 얘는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변화. 이렇게만 나와. 알겠냐? 됐죠? 그 다음 얘 왜 여기냐면, 아씨, 이거 숫자인데, 아, 이 숫자가 숫자대로 제가 잘 그렸어야 되는데 잘 그렸나 모르겠다. 자, 예를 들어서 이 거리에 있다 합시다. 이 정도 거리에 얘 둘이. 그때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가 일, 그 다음에 인력에 의한 에너지가 여기가 좀 안 맞지만 사라고 할게요. 그럼 합치면 에너지가 얼마? 마이너스 사라고 할게요. 합치면 에너지가 얼마지? 마이너스 삼이죠. 네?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니까, 요쯤 돼야 되니까 여기네요. 마이너스 삼. 얘 마이너스 사, 얘 플러스 이, 사 합쳐서 전체 에너지가 지금 마이너스 삼. 이 뜻이에요, 이게. 알겠니? 근데 얘가 여기 오면, 어휴, 이게 딱 결합 형성되는 데네, 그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에너지가 가장 낮은 여기. 여기 오면 어떻게 되느냐, 얘 에너지가. 얘는 좀 잘못 그렸어, 선생님이. 그냥 맞춰, 보자, 그냥 이렇게. 얘는 이 됐어요, 반발력의 에너지가. 아! 가까워지면서. 근데 얘는 에너지가 마이너스 육 된 거야. 마이너스 육. 합치면 얼마예요? 이하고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된 거죠. 마이너스 사. 여기네. 그지? 아까보다 낮아졌지, 전체 에너지가. 어? 그죠? 근데 얘가 여기서 더 가까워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가까워지잖아. 거리가 가까워지잖아. 그럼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가 급증해요. 급증, 이게. 쭉쭉. 그래서 거리가 여기보다 더 가까워지면 반발력의 에너지가 증가해서 얘가 에너지가 얼마까지 가냐면 육까지 간대. 육. 아, 얘 잘못 그렸다. 이게 쭉 증가해. 그래프 봐봐. 얘랑 다르지. 이게 쭉 증가하지. 어? 어, 거리가 가까울수록 힘이 세지니까. 제곱으로. 그지? 음. 쭉 증가해. 하... 자, 근데 얘는 여기 있으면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마이너스 팔하고 플러스 육이니까 얼마 되니? 오히려 에너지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면 여기죠. 오히려 에너지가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로 증가하지. 네? 오히려 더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증가로 오히려 여기서 더 가까워지면 에너지가 전체 에너지가 증가해요. 그래서 그럼 불안정해지는 거야. 그래서 에너지가 언제 제일 낮아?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낮네. 여기서 결합이 형성된다. 그런 뜻이야. 알겠어요? 왜 저기서 에너지 제일 낮으니까. 네? 근데 이거를 다시 이제 자 정리 차차렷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나올 거야. 자, 뭐만 할 줄 알면 돼. 어디서 결합이 형성된다? A, B, 뭐 C 이렇게 나올 거야. 어디요? 전체 에너지가 가장 낮은 여기서 결합이 형성된다. 됐죠? 할 수 있어야 돼. 이것만 할 줄 알면 돼. 됐지? 두 번째. 여기 기준으로 그래프 다 그리세요. 요건 나와. 이쪽으로 가면 뭐가 우세하고 이쪽으로 가면 뭐가 우세해? 이쪽으로 가면 뭐가 우세해? 인력이 우세하고 이쪽으로 가면 반발력이 우세해져. 그럼 얘는 여기 딱 뭐야? 여기가 인력과 반발력이 어떤 거야?
대등한 거야. 그래서 결합이 여기서 형성된다. 이렇게도 해석해요. 알겠어요? 어? 이쪽으로 하면 인력이 우세하고 또 인력에 의한 에너지가 커지고, 이쪽으로 하면 반발력에 의한 에너지 커지고, 이쪽이 딱 인력과 반발력의 에너지가 어, 전체 에너지가 영, 저 전체 에너지 제일 작은 균형을 이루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에너지, 그 결합이 형성된다. 이렇게도 해석해요. 알겠어요? 됐죠 이제? 그래프 어렵지 않지 이제? 어, 이, 아, 이거를 이해하려면 좀 어려운 내용을 알아야 되지만 뭐 그건 안 물어봐요. 안 물어보니까 선생님이 말한 거 마지막에 얘기했던 거 그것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됐고, 이온결합의 구조와 얘네들 성질, 그 다음에 금속결합 물질의 구조와 성질은, 아, 공유결합 물질의 구조와 성질은 다음 시간에 합시다. 어? 음. 자, 그래서 숙제는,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 잘 들으세요. 일단 숙제는 여기 있는 이온결합, 공유결합, 금속결합, 우리 교재에 있지 문제 배운 거, 어? 저, 저거 빼고 저거 실력 up 문제는 하지 마세요. 실력 up 문제는 하지 말고 거기 기본 문제 있죠, 거기 내신 만점 문제만 하는데, 대신에 우리가 안 한 거 있잖아. 지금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하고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금속결합 물질의 성질을 안 했잖아. 근데 니네들 책 내용 보면서 풀 수 있어. 한번 봐봐. 안 되면 찍지 말고 그냥 별표에서 갖고 와요. 다음 시간에 할 거니까. 어? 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네.
음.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 고생했다.